마왕성을 코앞에 두고 청하는 밤. 어렸을 적처럼 너는 내 손을 잡고 곁에 있어 주었지. 클라우스 오빠를 찾아 떠났던 여정이 여기까지 와버릴 줄 몰랐어. 많은 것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성검의 용사가 되어 수많은 난관을 헤쳐오는 널 위해 난 언제나 기도했었지. 아, 클레오와 로이의 도움도 빼놓을 수 없지. 머나먼 여정을 함께해준 소중한 친구잖아. 너는 어둠에 먹힐까 두려워하고 걱정했던 것 같아. 하지만 우리는 함께 하피 여왕을 물리치고 말두크를 막고 용감하게 맞서 싸웠잖아. 클라우스 오빠와 재회한 날, 모두가 너를 인정하고 응원해줬던 것 기억해? 적이라고 생각했던 마리아와 모라까지 포용하는 네가 나는 참 멋지고 자랑스러웠어. 그런 너를 왜 여신은 저버렸을까? 알지도 못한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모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노력한 너를. 하지만 이제 괜찮아. 기도하지 않을 거니까. 어둠에 물들어도 변치 않아. 나는 너와 같이 걸어갈게. 그 끝이 어디라도 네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함께. 킹스레이드 Fallen Fate.